농현입니다. 자, 할 말 좀 하고 갑시다. 요즘에 이제 이게 업 자체가 외상이니까 얼마큼 왔죠? 자, 외상이고 어느덧 시즌, 저는 시즌이 2020년 9월부터 2021년 8월까지 보고 있어요. 자, 이제 시즌이 막바지에요, 막바지. 앞으로 한 달로 보면 되겠죠. 자, 고객님 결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말했을 때 참 돌아오는 답이 뭐냐면, 배 대표, 지금 참외가 10,000원도 안 해요. 지금 참외값이 10,000원도 안 해요. 이렇게 돌아와요. <laughs> 참 이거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봐봐요. 그러면 우리 참외 2월달부터 따죠. 2, 3, 4, 5월. 이때는 왜 결제 안 해줍니까? 이때는 참외값이 3, 4만원이잖아. 응? 이때는. 이건 무슨 심보예요? 배 대표, 10,000원에서 결제를 못 해주겠다. 이게 아니잖아요. 이미 말이에요. 참외가 나오는 그때부터 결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봐요. 앞으로 가자. 자, 저랑 처음부터 기비에서 만났죠. 기비. 아, 이제 더 가야 되지. 종자부터 가야 되지. 응? 종자, 기비, 추비. 추비는 이제 비료, 농약. 자, 9월이잖아. 9월부터 시작해서 근 지금 7월까지. 몇 개월이야, 몇 개월. 이 시간을 말이에요. 고객님은 저를 통해서 생계를 이어온 거예요, 생계를. 안 고맙습니까? 어? 저는 말이에요, 얼추 결제를 다 해줬어. 아니, 고객님이 외상으로 가간 이 부분마저 전 다 결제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확 안 받아들여져요? 이거는 정말 정말 서로 불편한 거야. 내가 당신의 생계를 걱정했듯이 당신도 나의 생계를 걱정을 해줘야 되지. 이거는 니만 좀 잘 살겠다는 거잖아. 니만. 응? 아니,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사람이 사람으로서 대우받고 사람이 사람으로서 예의를 표하는 것 자체는 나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니까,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주니까, 그러니까 함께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니잖아요. 왜냐면 힘들어서 그래요. 그럼 저는, 응? 네가 힘들면 타인도 힘든 거야. 쉽게 생각해, 쉽게 심플하게 해요. 그냥 내가 너무 힘든데 내가 좀 적지만 얼마라도 결제를 해드릴게요. 이게 맞는 거야. 아, 이렇게 잠가버리면 죽으라는 거잖아. 어? 자, 이대로 어떻게 할래요? 응? 자, 앞으로 가면 갈수록 참외 시세는 좀 올라가겠지. 근데 수량이 줄어들잖아. 수량은 떨어지고 시세는 올라가고. 이게 뭐야? 그러면 당신은 당신 생계밖에 생각 안 하겠다는 거잖아. 이렇게 하면 더 안 줘요, 더 안 줘. 8월, 9월 끝났잖아. 이게 뭐야? 최소한 얼마로 주면서 흘러가래도? 얼마라도?
이게 회전이라는 거잖아. 회전. 내가 태어나고 죽을 때까지 흘러가야 되잖아. 그러면 서로가 도와주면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아예 죽으라고 팍 잠가버리면 뭐야 이게. 내가 힘드니까 네가 힘들면 나도 힘든 거야. 이게 이해가 안 됩니까? 아, 정말 고마운 얘기예요. 외상으로 당신의 생계를 도와준 거잖아. 당신의 생계를. 그러면 반대로 배 대표 고마워. 네가 이마 외상해줘서 내가 여기까지 온 거야. 어? 나도 당신한테 어떻게 도움이 될게. 이러면서 빨빨 결제를 해줘야지. 내가 더 달래요? 그것도 아니고 가가는 부분에만큼 결제를 해달라고요. 응? 그게 서로 예의 아닙니까? 그리고 <laughs> 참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DC 다 해주고 100만 원 해줬잖아. 그러면 여기서 농민이 또 가격을 더 깐다? <laughs> 아이고, 어이가 없어서 떨렸다. 가격을 더 까서 저한테 송금을 해줘요. 이게 뭐야 이게? 왜? 나는 이 농업이라는 이 농업뿐만 아니지 모든 이 외상 그리고 인간관계, 이게 정말 좀 안타까워. 사람이 태어나고 응? 죽을 때까지 어떻게 살다 가느냐 이건데, 그 가정에 결혼도 하고 자식도 놓고 이렇게 당당하게 떳떳하게 이렇게 살다 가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힘들어. 저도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응? 나의 11년을 돌이켜보면 이때 내 모든 디스크 다 왔대도 아직도 말을 많이 하면 턱이 아파요. 응? 3년을 버티면서 이 대출부터 해가지고 막 머리가 이제 다 흰머리가 많이 생겼어. 이 모든 걸 저도 힘들어서 견뎌왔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응? 제발 상식적으로 생각해주고 당신이 아프면 타인도 아프다, 그냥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겠어요. 심플하게 해요. 내 자식이 소중하듯이 타인의 자식도 소중하다. 그들이 우리의 미래니까. 이렇게 심플하게 좀 도와주세요. 이건 아니에요. 진짜 일이 있으면 배려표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결제를 못했습니다. 이게 맞는 거지. 아예 뭐 전화기 꺼놓고 참 사람이 사람을 사는 게 사람이 사람한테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인간 대 인간으로서 좀 더 나아지는 이런 하나의 농업, 응? 하나의 외상 문화, 외상이 하나의 문화라면 이 문화가 좀 더 진짜 막 서로가 이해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는 이런 문화가 형성되길 바래요. 인간, 인간, 인간 대 인간, 인간이잖아. 니나 내나. 그러면 인간 대 인간으로서 최소한 할 수 있는 예의를 다 하자는 거예요. 이상입니다.